안녕하세요, KuR쿠르. 아미보가 없어도 아미보 특전 방어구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미보 특전 방어구 다 얻기 프로젝트. 이번에는 착용하면 나루토 후유가 일족의 백안을 개안할 수 있는 귀신 세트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귀신의 모자입니다. 모자는 데스마운틴에서 한시 방향에 위치한 해골뚝배기 호수를 잘 보시면 한쪽 눈은 사륜안이고 다른 한쪽 눈은 멀쩡한 동공이죠. 이 멀쩡한 동공을 담당하고 있는 척추 모양 기둥 꼭대기로 먼저 가줍시다. 기둥 중간중간에는 스태미나를 회복할 만한 구간도 있으니 야숨 스타일로 올라가실 분은 참고하시고 아니면 하이랄 테크놀로지를 활용하셔도 되고요. 척추 기둥 꼭대기 가운데에는 이렇게 아래로 떡락할 수 있는 구멍이 있으며 코인 차트처럼 아래로 뛰어내려서 보면 일방 통행길이 나올 것입니다. 해골몹들이 나오긴 하는데 별거 아니잖아요. 물리치며 가다 보면 스탈 히녹스인지 스탈린 히녹스인지가 나오고 그 방 가운데에 솟아있는 기둥 위에 이렇게 귀신의 모자가 있으니 줍줍해주도록 합시다. 착용하니 링크의 동공이 사퇴하고 백안이 개안되었죠. 다음은 귀신의 부츠입니다. 귀신의 부츠는 감시요새에서 8시 방향, 하이랄 평원 기준 9시 방향에 있는 자그마한 호수 위로 가주면 되는데요. 호수 위에는 이렇게 통나무를 이어서 오래된 나무통까지 연결된 다리가 있으며 이번에도 가운데에 역시 비트코인 차트처럼 떡락 가능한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을 통해 아래로 내려가주되 중간중간 나와있는 나뭇가지를 조심 안 하시면 낙상사나 아이엠 그루트 펀치에 맞아 뒤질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뛰어내려간 곳은 사방이 수돈으로 가득한 물바다. 지도 기준 통나무 다리가 있는 곳으로 우리는 가야 하며, 네, 이렇게 지도 보면 통나무 다리가 있던 부분이 있죠? 그쪽을 향해 헤엄쳐서 가주세요. 그곳에는 이렇게 덩굴로 막힌 길이 있을 텐데 덩굴을 맴매떼찌에서 찢어주신 뒤 안으로 들어가니 세상에 마상에, 이번에는 이렇게 위로 향하는 나무 뿌리 하나가 나와 있죠? 타고 올라가 줍시다. 영차 영차. 위로 올라가면 또 덩굴로 막혀있고 건너편에는 딱 봐도 여기 귀신 부츠 있다라고 자랑하고 있죠? 덩굴을 찍고 들어가 보물상자를 열면 귀신의 부츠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얻어볼 귀신 세트는 바로 귀신의 옷입니다. 귀신의 옷은 여기 남춘악 평원 바로 위에 있는 춘악요새 예터에서 얻을 수 있는데요. 춘악요새 예터 바로 앞에는 도미즈이노의 사당이 있으며 여기 사당 기준으로 춘악요새 예터를 바라보니 저기 레드카펫 같은 게 깔려있고 왼편에는 조그맣고 박살난 방이 보이죠? 이제 우리는 저 방 안으로 들어갈 텐데 참고로 여기 성벽 근처 싸돌아다니다가 강렬한 하이파이브 충들한테 맞아 뒤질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방 안으로 들어오니 왼쪽에는 이어지는 길이 있고 들어가자마자 또 왼쪽에는 뛰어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죠? 뛰어 올라가서 레드카페트를 따라 앞으로 간 뒤 또 왼쪽 개구멍 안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떨어져주면 춘악요새 예터 정상의 동굴에 도착하게 되며 여기에는 역시나 대놓고 귀중한 보물이 있다라고 티를 내고 있는 보물상자가 있는데 이 보물상자를 열어 귀신의 옷을 얻어주도록 합시다. 자, 이제 귀신 3세트를 모두 모아보았으니 착용 안 해볼 수 없겠죠? 착용하자마자 바로 백안 풀개방하면서 백안에 어울리는 포스를 풍깁니다. 추가로 귀신 3세트를 모두 모으고 춘악요새 예터 9시 방향에 있는 워로호 근처 동굴에 가면 귀신의 대검도 얻을 수가 있는데 위치는 지도상으로 여기에 동굴이 있으며 처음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면 NPC와 람다 보물 이벤트가 발생할 것입니다. 이벤트를 다 본 후에 들어가서 귀신 3세트를 입거나 아니면 귀신 3세트를 입고 들어가면 갑자기 열려라 참깨가 시전되고 귀신 3세트를 모두 얻은 그대에게 Zelda 업계 보상인 귀신의 대검을 주노라 라는 도적 람다의 자비 돋는 편지와 함께 귀신의 대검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Zelda 업계 보상이라면 국왕이 입던 빤스 정도. 참고로 귀신의 대검의 경우 로곡타의 임플란트 축복으로 수리는 불가능합니다.
다만 귀신의 대검을 다른 무기와 BPAP 한 뒤 로곡타에게 바치면 세핑으로 수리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물론 귀신의 대검에 다른 무기를 BPAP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무기에 귀신의 대검을 BPAP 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아니면 뭐 그냥 포 모아서 교환해도 되고. 또한 이렇게 얻은 귀신 세트의 특성과 세트 효과는 야만 세트와 똑같지만 훨씬 나은 비주얼을 선사하죠. 야만족 옷 입으면 배 아래까지 내려오는 문신 완전 저거 완전 링크 비치. 그럼 모두들 아미보가 없어도 행복하게 귀신 세트 얻으시고 귀신과 같은 마음으로 디아블로4 플레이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